Five Guys에 왔습니다. 지금 굉장히 핫하죠, 한국에서. 줄이 한국 첫날 오픈런 때 한 오백 명 정도 섰다고 들었어요. 오전에 열한 시 오픈인데 거의 두세 시간을 기다렸다가 늦었다고 해서 저는 줄 안 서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은 이렇게 입구로 들어와서 그다음 이제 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메뉴는 거의 비슷해요. 보면은 버거 여덟 개랑 어, let me see. Okay, um, I'm gonna order two burgers. One is a bacon cheeseburger for topping. All the way, I'm sorry, all the way, yeah. <laughs> And yeah, little fry.
The salted or Cajun?
Uh, just regular one.
And you said the little size?
Yeah, little size. And maybe one milkshake. Uh, can I mix it? Can I mix bacon, salted caramel, peanut butter? Yeah, I think that's that's all. 그리고 또 똑같이 땅콩, 땅콩도 하나 들어갈 수 있고 케첩이나 이런 것도 잘 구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미 어, 미국에서 가져온 땅콩들이랑 역시 땅콩 오일, 파이브 가이즈는 땅콩 오일을 주로 사용하죠. 일단 저는 햄버거 두 개를 시켰는데 하나는 일반 패티 하나, 그다음에 제가 먹을 패티 두 개짜리, 테일러는 패티 하나짜리밖에 안 먹어가지고 패티 하나를 먹고, 그리고 혹시 몰라서 사실 밀크쉐이크는 잘 안 먹는데 밀크쉐이크도 하나 시켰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땅콩을 좀 먹어볼까. 짭조름합니다. 일단 파이브 가이즈는 냉동 음식을 안 쓰는 걸로 유명하죠. 다 밀크쉐이크. 저희는 당장 안 먹고 집에 가서, 어, 포장을 해간 다음에 집에 가서 먹을 거예요. 살짝 보시면은 저쪽에, 어, 메뉴 준비하고 계시고요. 햄버거가 이렇게 올라가져 있죠. 그래서 아까 말 못했던, 어, 냉장 바로 그날 그날 만들어서 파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밀크쉐이크는 지금 먹고 싶지만 이따가 감자튀김 찍어 먹어야죠. 한국은 지금 열풍이라고 들어서 저도 한번 알고리즘이 튀지 않을까 찍어보고 있습니다. 손님이 예, 뒤에 형님이랑 저밖에 없어요. 동네가 그렇게 큰 동네는 아니라서 쉽게, 어, 찾아 먹을 수 있습니다. 한국이 가격이 어떻게, 어떻게 돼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는 일단 패티 두 장 치즈버거가, 베이컨 치즈버거가 십 달러, 한화로 한 만 삼천 원? 그리고 일반 패티 한 장짜리 치즈버거는 구 달러. 그것도 한 만 천 원대 하죠. 햄버거가 만 원대라 좀 가격대가 있는 것 같긴 한데 먹어보면은, 어, 가격 값합니다. 저는 무조건 패티 두 장 껴서 먹어야 꽉 찬 맛으로 먹기 때문에 그래야 약간 뭔가 찐 미국식 먹는 느낌이잖아요. 땅콩은 이 정도만 먹고. 아, 참고로 햄버거 두 개랑 감자튀김 하나, 그리고 큰 음료수 하나, 밀크쉐이크 하나 해서 가격은 삼십삼 달러. 하나로 얼마지? 한 사만 이삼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둘이 해서 사만 이천 원이면 비싸죠. 햄버거 거의 다 나온 것 같으니 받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료수도 또 뽑아야 돼가지고. 네. 오, 받았습니다. 쓰레기통.
어, 다 안으로 들어가 계세요. 굉장히 shy하셔서 이거 놓고, 좋은 거는 미국에서 제일 좋은 거, 이 자판기 음료가 공짜라는 거죠. 하나 사면은, 한 번 사면 음료는 무제한, 콜라는 제로로. 사실 맛도 다양하게 있어요. 뭐 체리 바닐라, 체리 바닐라, 오렌지 빡빡 채워서 살짝 뭐 구경을 시켜드리자면 환타, 뭐 스프라이트, 제로, 또 파워에이드도 있고 또 미닛메이드도 있고 어, 재밌는 게 많습니다. 미국에 오시면 이런 것도 나름 신선한 충격이죠. 그러면 받아서 어, 어, 어. 테일러가 안에서 기다리고 있죠. 동네가 굉장히 시골 마을이라 파이브 가이즈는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집으로 가서 직접 먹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안녕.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테일러 얼굴을 보여드리죠.
네, 맞아요.
주문할 때는 차에 가만히 앉아 있다가 이제서야 나왔습니다. 일단 저는 더블 패티, 그리고 all the way라고 어, 리스트 돼 있는 것 중에 다 넣어주세요 하면 이제 all the way라는 거고, 테일러는 이제 패티 하나. What did you put inside?
I got a junior. Did you get me the little?
Junior is patty one, one patty here.
Yeah. And then bacon, tomatoes, lettuce, cheese, ketchup, mayo. That's it.
되게 심플하게 시켰고요.
Mm.
그 다음에 감자튀김 양이 굉장히 많아 보이죠? 이 많은 게 제일 작은 사이즈라는 거. 그러니까 둘이 드셔도 little 하나짜리 시키시는 게 어, 현명한 판단인 것 같습니다. 종이컵은 그냥 좀, 좀 멋있어 보이려고 했는데 붓도록 할게요.
Yeah.
꼭 찍어보겠습니다. 감자튀김이 잘 보이게. 저희가 어, 주문을 하고 집에 와서 먹어야 돼서 어, 신선한 상태는 아니에요. 한 삼십 분 정도 차를 타고 집에 온 상황이라 그래도 햄버거 속은 약간 이런 느낌? 맛있겠죠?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the way 더블 베이컨 치즈버거. 한 입에 담기도 솔직히 어렵고요. 패티가 두 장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리고 베이컨이 필수인 게 바삭바삭해서 이 식감적인 부분에서 좀 많이 영향을 미쳐요. 음.
Out of In-N-Out, Shake Shack, and Five Guys, I prefer Five Guys.
Yeah.
I think their burgers are better, but In-N-Out and Shake Shack's fries are terrible.
Mm-hmm.
I'm not saying that Five Guys fries are the best fries ever, but they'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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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etty good.
Yeah, that's true. Mm-hmm.
Now, the Cajun seasoning fries, I do not like. They're sweet. They put like some sugar on them. I just like the regular fries. But these fries are way better than In-N-Out or Shake Shack.
I agree with it. You know, I'm the potato man, so I almost have all the fries. For the fries, Popeye is the best. Let me try the milkshake. I order mixed milkshake, bacon, peanut butter, salted caramel. Wow. Wow. 살찌는 맛. 맛있네요.
I was scared of it, but it's not bad.
그리고 또 파이브 가이즈의 또 특색 있는 맛보기 밀크쉐이크.
Mm.
음, 약간 like salt and sweet sauce, 단짠단짠. 경험 삼아 먹어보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저는 일단 파이브 가이즈를 시킬 때, 주문을 하실 때, 물론 한 번 가고 안 갈 건 아니지만 이왕 한 번 가보실 거면 처음에 이제 더블 패티, 베이컨 치즈버거 거기에 all the way로 해가지고 그 전형적인 미국 햄버거 이 클래식한 맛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밀크쉐이크도 저는 막 엄청 추천하지는 않지만 간 김에, 어, 이런 건 다 간 김에 먹는 거잖아요. 간 김에 한 번씩 또 먹어보는 거고 잘 빨리지도 않아요 사실. 한국 파이브 가이즈랑 미국 파이브 가이즈랑 다른 점은 일단 거기는 새로 오픈을 했기 때문에 줄을 많이 서야 되지만 저희는 일단 그렇게 줄을 쓸 필요는 없어요. 필요가 없고, 왜냐면 매장이 워낙 많으니까 맥도날드처럼. 그리고 또 좋은 점, 어, customize를 할 수 있다. 자기가 원하는 재료만 넣어서 버거에다가 넣을 수가 있으니까, 뭐 예를 들면 피클 싫어하는 사람 피클 안 넣어도 되고, 또 여기서 저는 좋은 게 버섯이랑 이 양파를 다 그릴, 다 구워줘요. 구워서 넣어주기 때문에 이런 식감적인 부분에서도 좀 맛이 사는 것 같고.
I think that it's a good thing that Five Guys came to Korea and Korean people can experience the customization experience, even if it's not the exact same or to the extent that we have it.
음.
Because I think one of the strangely hardest parts for me living in Korea was like, I can't go to Starbucks and ask them to get almond milk or, you know, I can't.
음. 야. 그러니까 미국하고 한국이랑 진짜 차이점이 있는 건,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다 setup이 돼 있는 음식들을 팔고 매뉴얼대로 팔지만, 미국 사람들은 알러지 같은 게 많아요. 많고 또 자기 이 개성 있게 먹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 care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좀 대단한 것 같고, 저희는 이제 리뷰는 이 정도로 마치고 햄버거랑 감자튀김에 또 몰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m-hmm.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